총 readers, 이때 읽을 수 있는 책이 좋기 오백 권에서 천 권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말하는 천 권 읽기 하자, 이때 이 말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치동 헤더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사 단계 모두 기억하시나요? 영어 원서를 시작한다고 무작정 아이들에게 책을 들이밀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는 먼저 영어 소리에 익숙해지는 그림책, 동화책 읽기를 우리 부모님이 해주시는 단계를 겪지요. 그리고 나서 우리 아이가 영어라는 문자에 익숙해지고 글이 눈에 들어오는 시기를 진입할 때 바로 readers book 시리즈를 읽는 시기가 됩니다. 충분히 글 읽는 연습도 하고 스토리를 읽어가는 재미도 느껴보면서 시간을 보내면 자연스럽게 이 chapter book 그리고 소설류 novel까지 오게 되는 것인데요. 저는 이 readers book 단계를 정말 눈여겨보는 편입니다. 그에 비해 제가 주로 chapter book 시리즈 리뷰를 해왔어서 오늘은 정말 readers book을 왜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영상에 다 담으려고 합니다. 여러 출판사에서 이 readers book 시리즈를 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리즈는 랜덤 하우스에서 나온 Step into Reading 시리즈입니다. 추후에 다른 영상에서 이외의 시리즈도 제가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Step into Reading 시리즈를 꼭 소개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구하기가 일단 쉽고요. 권수가 다양하고 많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아이가 어떤 취향을 갖고 있고 또 어떤 캐릭터나 이야기를 좋아하던 이 중에서 고를 수 있으니까 무난하게 잘 손이 가는 시리즈여서 골랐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원래 기본 시리즈도 이 Step into Reading 시리즈 있습니다. 이 구성으로도 이미 너무 훌륭하고요. 그림체도 조금씩 다르고 잔잔한 동화 같은 이야기도 있고 또 우리가 알만한 명화, 예를 들어 걸리버 여행기, 장화 신은 고양이 이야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단계가 올라감에 따라 이 역사적 비문학 작품들도 나오는데요. 타이타닉 이야기, 헬렌 켈러 이야기 같은 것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디즈니, 바비, 디씨 코믹, 픽사, 드림웍스 같은 이 영화 캐릭터들과 콜라보로 진행해서 단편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영화 속에서 봤던 친근한 캐릭터들이 나오니까 더 재밌고요. 그렇다면 이제는 단계별로 들어가서 자세히 Step into Reading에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읽어야 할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Step into Reading 시리즈는 이렇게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나와 있습니다. 주로 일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를 가장 많이 보는데요. 일 단계는 에이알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 수준입니다. 한두 페이지에 딱 한 문장 정도, 아주 간단하죠. 이때는 부모님이 읽어주셔도 좋고요. 글 대신 동화책처럼 그림을 보면서 간단한 대화를 나눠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글에 관심을 보이면서 읽어주시고 또 반복적으로 접할 수 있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이 단계에는요, 한 문장에서 두세 문장으로 늘어난 정도예요.
에이알로 따지면 일 점 삼에서 이 점 이까지 분포합니다. 반복되는 어구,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들을 익혀가는 데 좋습니다. 파닉스 공부를 따로 하거나 혹은 하지 않아도 책에서 나오는 사이트 워드를 계속 익혀가면서 문자를 배워갈 수 있는 단계입니다. 아무리 두세 문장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 아이들에게는 읽는 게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부모님과 읽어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니면 부모님이 먼저 다 읽어봐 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충분히 어떤 내용인지 감이 올 때, 그때 우리 아이와 함께 번갈아 가면서 읽는 식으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삼 단계부터는요, 이제 이야기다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에이알은 일 점 칠부터 이 점 구, 이 학년 때 후반때까지 확 레벨이 올라옵니다. 그 전까지는 동화책같이 단조로운 이야기였다면 이제는 분량이 페이지 수가 마흔여덟 페이지 정도로 늘어나면서 문장은 세 문장 혹은 여섯 문장까지도 쭉 늘어나요. 이때 재밌는 스토리가 정말 많습니다. 우리 아이가 이 단계를 반복해서 잘 읽었다 하면 삼 단계에서는 읽는 속도가 조금 빨라졌을 거예요. 그래도 혼자 읽기에는 아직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무작정 책을 아이에게 넘겨주지 마시고요. 아이가 읽더라도 같이 옆에서 봐주세요. 그리고 이 단계처럼 전적으로 혹은 부모님이 반반까지 다 읽진 않더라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여전히 같이 읽어봐 주세요. 그래야 책의 내용의 재미를 느껴가면서도 우리 아이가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삼 단계 때 이때 책을 단계는 저는 좀 넉넉하게 조급해하지 않고 시간을 가질 것을 강력하게 부탁드려요. 이때 책 권수도 많거든요. 그래서 다 읽어보고 반복해서 읽어보고 그럴 정도로 시간을 가져봐 주세요. 어느 정도까지 읽냐 하면 혼자 읽어도 무리가 없을 정도, 소리 내서 읽는데 더듬더듬이 아니라 쭉쭉 읽어 나갈 수 있을 정도로 훈련이 되어야 사 단계 가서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 단계까지로 왔다면요. 이제는 얼리 챕터라고 불리는 책들 있죠. 이 책들과 섞어가면서 읽을 수 있게 되는 단계예요. 사 단계는 글자의 압박이 있습니다. 그림을 봐도 딱 스토리가 이해되지 않는 단계가 이 사 단계인데요. 글을 이해하고 봐야 하는 단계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early chapter book에서 읽을 수 있는 뭐 머시 왓슨 시리즈나 Press Stars 같은 시리즈가 훨씬 쉽게 읽힐 수 있는 단계가 이 사 단계이기도 합니다. Step into Reading의 이 사 단계는 어휘가 이제 제법 수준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에이알로 따지자면 이 점 이에서 삼 점 칠까지도 꽤 높은 수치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chapter book 에이알보다 높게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사 단계부터는 사 단계만 쭉 읽어보기보다는요, 조금씩 리더스를 졸업한다고 생각하고 그 준비 과정을 섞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책은 묵독으로 읽는 친구들이 나오기도 하고 여전히 음독으로 소리내서 읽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각기 아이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의 목표는 글의 내용을 파악하고 글의 양이 많아짐에 따라오는 이 압박감을 허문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굳이 오 단계까지 읽지 않아도 이 Readers 단계를 졸업할 수 있고 챕터 북으로 smooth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 오 단계는요. 에이알 레벨 이 점 칠에서 사 점 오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때는 꼭 오 단계를 읽겠어 라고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보다도 우리 아이가 Step into Reading 시리즈 좋아한다면 계속 읽혀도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조금 지루해한다 혹은 챕터 북 같이 그림 없는 책을 진득하게 읽어보는 연습을 하고 싶다 등 각자 상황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Readers Book의 대표 시리즈인 Step into Reading 시리즈 알아봤습니다. 또 어떻게 아이들에게 제가 읽히는지도 말씀드려봤는데요. 보통 이 Step into Reading 시리즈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단계에서 사 단계를 주로 사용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단계별 기간은 아이마다 상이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각 단계별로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정도는 걸리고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 삼 단계 있죠? 삼 단계는 육 개월에서도 일 년까지 충분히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 하시거나 서두르지 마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때 Readers Book 다른 회사 시리즈들도 함께 읽어보는 거예요. Step into Reading 시리즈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 비슷한 단계의 책들이 많거든요. 발품 팔아봐 주시고 찾아봐 주세요. 그래서 총 Readers, 이때 읽을 수 있는 책이 좋기 오백 권에서 천 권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말하는 천 권 읽기 하자, 이때 이 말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tep into Reading 시리즈만 읽지 마시고 수평적인 독서 하실 것 말씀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